그렇게 그가 향한 곳은 한 댄스장. 사실 그는 감옥 안에서 춤과 사랑에 빠진 것이었습니다.
동강표!
이건 차차차.
그에겐 이미
이건 탱고.
보스라는 꿈 따윈
이제야 내 꿈을 찾았어.
정신 차려 이 새끼야!
사라진 지 오래였죠.
이제 그만 가죠. 나 수업 받아야 돼.
그렇게 며칠 뒤 흠뻑 춤에 취한 채로 무용실기를 보러 가는 그의 뒤로 낯익은 실루엣들이 따라오기 시작합니다.
나 시간 없으니까 비켜.
그런데 막상 그 누구도 실질적 공격은 하지 않았죠. 사실
아, 시작하겠습니다.
불 좀 꺼줄래? 불합격입니다.
그들의 목적은
지각.
강표를 지각시켜 그의 꿈을 접게 만들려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배후엔 강표를 반드시 차기 보스로 만들고 싶은 순태가 있었습니다.